재찾노 할아버지, 어서 오늘의 게임을 하죠. 흠, 요베어, 내가 반년 동안 계속 만든 광석을 거의 다 썼다운. 우, 그래서요? 그냥 뭐 그렇다는 이야기지. 이렇게 재미를 준 녀석은 베어가 처음이야. 물약이 바닥날 정도라니. 으하하하하. 흐흐, 재밌게 하는 건 제 전문이거든요. 예전부터 타키와 엄청나게 재밌는 모험들을 해왔죠. 그래, 그게 궁금하군. 도대체 어떤 친구길래 이렇게까지 해서 만난다는 건지. 흐, 지금은 평화롭게 농사를 짓고 있지만 구식눈일 때는 진짜 엄청났다고요. What is that? 저번에도 들었지만 도대체 그 구식눈이라는 게 무엇이지? 우, 우, 구식눈은 그냥 구식눈인데요. What?
구식눈은 이전 세계를 말하는 것일지도 모르겠군.
Oh my god! 그게 진짜 존재한단 말인가? 그쪽의 존재가 어떻게 여기 있는 거지? 오, 그냥 여기 최신마을 촌장 최신숙 할매가 이상한 물 뿌리니까 그냥 최신눈 되었는데요. 오케이, 베어. 거짓말은 좋지 않다운. 오, 진짠데? 나중에 구식눈으로 또 바꿔달라고 할 거니까 그때 보시던가요.
그게 사실이라면 아마 이 마을 촌장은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군.
우, 할머니 남편이 허봉추라는 사람인데 구식눈 세계에서 대악마 헬바루스예요. 오케이, 베어. 거짓말은 좋지 않다고 했다운. 어, 진짜 속고만 사셨나? 구식눈 땐 진짜 별일 다 있었는데. 음, 믿을 수가 없군. 그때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결정하도록 하지.
나도 듣고 싶네.
우, 알겠네, 형제요. 그때 이야기를 해주도록 하지. 내가 숲을 정처 없이 떠돌 때 타키가 날 걷어줬지. 그 뒤로 타키와 난 정말 다양하고 엄청나게 재미있는 놀이를 하면서 놀았다네. 요 베어, 재밌는 놀이가 뭐지? 역시 재미를 찾는 재찬노, 재미있는 놀이라는 것에 바로 반응하는군. 이름값 하는 할배요. 뭐 예를 들면은 티엔티의 폭발보다 빨리 달릴 수 있을까? 뭐 그런 실험을 한다거나, 아니면 둘 중에 누가 더 함정을 잘 만들까 해서 집안의 함정 대결 같은 거를 하고.
허, 항상 형제가 졌을 것 같군.
무슨 소리인가 형제요? 어? 항상 내가 진 건 아니었네. 그냥 좀 어? 깜짝 놀래거나 저기 뭐야 깜짝 놀래거나 깜짝 놀랬을 뿐.
흠, 형제가 이긴 적은 한 번도 없었나?
에이, 꼭 그렇지만도 않네 형제요. 어, 옛날에 불화살을 쏘아서 잘못 맞추면 티엔티가 바로 터지게 하는 그런 지옥의 양궁대회라는 게 있었네. 요 베어, 멀리 있는 티엔티가 터지는데 뭐가 지옥의 양궁대회인가? 사실은 땅속으로 어? 그 활 쏘는 사람 발밑까지 티엔티가 연결돼 있거든요. Oh my god! 정말 지옥의 양궁대회군. 난 아직도 그때 생각만 하면 너무 웃겨. 후, 정말 통쾌했는데.
허, 그래도 타키라는 친구가 혼자 깨꼬닥해서 원망을 많이 했겠군.
오, 틀렸네 형제요.
허? 그럼 원망을 안 했다는 건가? 정말 착한 친구군.
정확히는 타키 혼자 깨꼬닥한 게 아니고 어쩌다가 나까지 같이 깨꼬닥 해버렸네 형제요.
허, 그런 건 이긴 거라고 하는 게 아니네 형제요.
뭐 아무튼 어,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네 형제요.
어떤 일인가?
이 사건은 정말 엄청난 사건인데 이 좀비가 세상에 너무 많이 풀려서 우리가 그걸 미사일로 잡기로 했네.
흠, 미사일이 있다는 게 좀 의심스럽지만 한번 계속 말해보시게.
어이, 구식눈의 세계에서는 어, 엄청난 것도 많이 있었네 형제요. 좀 믿, 사람 좀 아니지 곰 좀 믿으시게나.
아, 알겠네.
아무튼 내가 조합한 미사일을 잘못 쏴서 엄청난 사고가 일어났네.
혹시 밭이라도 날려먹었나?
밭은 아니고 마을 전체를 날려먹었네.
What?
그래서 난 감옥에 가게 되었지.
Yo 베어, 그래서 어떻게 됐나?
처음 들어갔을 때는 며칠만 살면 그냥 나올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나?
으, 예, 사형으로 바뀌었어요.
Oh my God, 베어, 어쩌다 그렇게 된 거지?
사실은 제가 감옥 안에 있기 싫어서 탈옥을 한 세 번쯤 시도했었거든요.
Yo 베어, 그러면 안 된다운.
어, 맞아요. 그러면 안 됐는데 뭐 타키가 그것 때문에 고생 좀 했죠.
Yo, 친구를 가둬둘 수밖에 없었던 그 타키라는 사람의 마음도 참 아팠겠군.
어, 저도 처음엔 그냥 타키가 저를 가다 놓기만 하려고 그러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타키가 저를 엄청나게 도와줬더라고요.
오케이 베어, 어떻게 도와줬는지 말 좀 해주시기나 궁금해 죽겠네.
원래 타키는 그 왕재수 재판관이라는 사람이 준 엄청난 무기로 제가 탈옥을 또 시도하면 즉결 처형시키는 거였는데요. 그 무기로 저를 길을 안내해 준 거예요.
하? 무기로 길 안내라니 그게 무슨 소린가?
내가 왼쪽 잘못된 길로 가려고 그러면 왼쪽을 쏴서 오른쪽으로 가게 만들고 그런 거 있지.
하, 정말 착한 친구군.
맞네 형제요. 나중에 알고 보니 탈출 아이템도 옥상에 다 갖다 놨더군.
우후! 우, 타키! 나는 자유롭게 날고 있다고! 우후! 나는 이제 자유다!
포 녀석 가버렸네.
사실이라면 너무 슬프네 형제요.
요벨,
이, 이 사실이라면 다시 봤다운. 사실이라면.
아니, 아까부터 둘 다 사실이라면이라는 단어를 너무 자주 쓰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래서 어떻게 됐나?
뭐 그 뒤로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서 어, 재미있는 놀이도 하고 실험도 하고 그리고 뭐 가끔 요리도 만들어 먹고 그랬죠.
흠, 요리가 뭐가 재밌나? 그래봤자 사탕무 스프나 케이크 정도 만드는 거잖아.
흐흐흐, 구식눈의 세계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요리 재료가 있다고요.
허, 예를 들면 어떤 것이?
뭐 예를 들면은 어, 사과, 바나나, 뭐 밀가루 반죽, 그 다음에 치킨, 돼지고기 별게 다 있었지.
허, 사실이라면 정말 엄청난 이야기군.
한번 내가 손도 안 씻고 음식을 만들다가 그걸 먹은 모두가 감기에 걸리는 그런 날도 있었지.
Yo 베어, 그때도 지저분했었군 yo.
아니, 진짜 지저분한 사람들은 따로 있었어요.
허, 형제보다 더러운 사람이 있다니 그게 누구인가 형제요?
형제요, 말투가 좀 심하지 않나? 뭐 아무튼 어, 습격자 전초기지에 사는 녀석들인데 씻지도 않고 맨날 그 자리에 있어서 우리가 티엔티로 샤워시켜줬지.
하? 티엔티 샤워라니 그게 뭔가?
뭐 간단히 말하면 티엔티가 하늘에서 쏟아지게 만드는 초기술일세.
Yo 베어, 그런 게 정말 가능하단 말인가?
왜 그럼요, 그걸로 완전 다 박살냈다고요.
후, 정말 사실이라면 엄청난 이야기군.
히히, 이 발사기도 그때 배운 거예요. 아직도 잘 작동한다고요. 자,
와! 와! 아니,
하.
자, 예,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하죠. 자, 어, 에이, 오, 구식눈의 세계에는 엄청난 아이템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얼마나 엄청나길래 엄청난 아이템이라고 하는 거지?
오, 에드워드 박이 만들어준 무기보다 한 이백 배 정도 센 엄청난 아이템들이죠.
허? 믿을 수 없군.
오, 진짜네 형제요. 누구나 그런 무기들을 들면 순식간에 전투기로 변하지.
이유, 그런 무기들이 있다니 정말 놀랍군.
그 중에서도 아직도 생각나는 엄청난 무기는 날아다니는 전투기도 떨어뜨리는 유도로켓일세.
무기는?
뭐라고? 그런 사기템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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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어, 어? 어? 어, 잠깐만! 어?
하, 그러고 보니 들어본 적이 있네. 이전 시대에는 세상의 균형을 망칠 만한 온갖 아이템이 있어서 그것을 회수한다는 비밀 단체가 있다는 소문이 있었지.
오, 그거 소문 아닌데?
요베어, 너무 엄청난 이야기군. 사실이라면 말이지.
아니, 사실이라니까요. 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있던 특이한 일로는 오, 뭐가 있었더라? 어, 맞죠? 그 이상한 연구소에서 이상한 괴물들과 이상한 박사가 있는 그 이상한 절벽 안에 이상한, 그러니까 이상했어요. 아무튼 다.
하, 지금까지 형제가 했던 이야기 중 가장 이상하군.
오, 형제요. 정말 엄청나게 큰 절벽 안에 있는 막 이상한 우주선이 날아다닐 것 같은 그런 시설이었네. 그 안에서 괴생명체들이 크고 있었지.
흠, 거대한 절벽의 우주선이라.
흠, 괴생명체라니.
흠, 둘 다 나를 전혀 믿지 않고 있군. 아무튼 어, 그 괴생명체들을 피해서 타키와 나는 긴급 탈출 열차로 겨우겨우 그 연구소를 탈출했지.
요베어, 열차는 믿어주도록 하지. 여기에도 있으니까.
오이, 그런 수준의 열차가 아니거든요. 엄청 빠르거든요.
흠.
뭐 아무튼 우리는 거기를 탈출해서 무슨 최신 의자를 보여준다는 이상한 할머니를 만났는데 지금 그게 바로 이 마을의 최신숙 촌장님이에요.
내가 최신식 의자를 보여줄 테니 한번 따라와 볼래? 최신 눈약 받아라!
그 촌장님이 최신 눈을 줘가지고 모든 게 최신으로 보이기 시작했죠.
흠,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들이군.
흠, 형제요. 안 한 이야기들이 훨씬 많네. 예를 들면은 내가 마을의 랜드마크로 만들기 위해서 비행 접시를 띄운 비행선 마을이라든가 거기는 모두가 creeper가 뛸 뻔했지만.
<laughs>
우후, 타키 외계인이 날 잡아간다고.
아니, 뭐, 뭐, 뭐! 아니.
흠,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 나는 어딘지 감이 오는군.
요, 에드워드 박, 이 노인도 알겠구만. 허허허허.
어, 뭐야? 어떻게 알아요? 어딘데요? 어, 형제요. 어서 말해보시게 형제요.
정확한 장소를 아는 건 아니고 어, 방향을 알고 있다는 것일세.
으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네.
이전 시대에 유물 같은 게 나오는 엄청 큰 절벽이 있었지. 지금은 통제구역이라서 들어갈 수 없지만 아마 그 연구소인가 하는 것이 그곳이 아닐까 하네.
요베어, 그리고 크리퍼 마을이라고 불리우는 미스테리한 마을이 있었다운.
크리퍼 마을? 어, 서, 설마?
중간에는 이상한 비행 접시 같은 게 있다고 했어. 어, 이야기를 들어보니 비행선 마을인가 하는 그곳 같구먼. 그런 사연이 있었을 줄이야.
그래서 방향은요? 어디로 가면 되는 거지?
일단 이쪽에서 서쪽 숲으로 일만 삼천 블록 정도 가면 절벽이 있다네.
그리고 그 절벽에서 육만 블록쯤 가면 크리퍼 마을이 있지.
헐, 엄청 멀잖아.
근데 형제여, 아직 친구가 무슨 말을 하는지 다 못 듣지 않았나? 벌써 출발하려는 건가?
어, 지금까지 들은 게 지금 나박사 기지에 있어 구식눈 끼고 자.
흠, 자, 자, 흠, 음. 요베어, 오늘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잔뜩 들었으니 특별히 많이 수신해주도록 하지. 오, 진짜요? 어, 얼른 해주세요, 얼른. 오케이, 렛츠 재찬노.
하.
할몸! 뭐야, 오늘따라 뭔가 파워풀하군.
오케이, 베어. 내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잘 듣거라.
오케이, grandmother, 어서 tell me tell me.
둘이 점점 비슷해지는군.
자연족 마을.
끝났지. 오, 좋았어. 어, 그럼 구식능 끼고 자연족 마을. 히히.
자연종말? 그건 또 뭔가?
그 괴생명체 연구소랑 비행선 마을 사이에 있는 이상한 마을이라네 형제요. 흐흐, 금방 가주지.
하, 그런데 형제여, 그 메시지가 거기로 오라는 걸까?
오, what? 무, 무슨 소린가 형제요?
혹시 거기서 뭘 찾아서 어디로 보내달라거나 그런 건 아닐까?
에이, 설마. 아, 아니겠지. 그럼 재찬노 할배를 웃겨라를 또 해야 된다고? 요베어, 안타깝게도 이제 특별 수신 물약은 딱 한 개 남았다운. 만약 한다고 해도 다음이 마지막이지. 어, 헐.